한국 영화사 흔적 속에서 대구 출신이거나 대구에서 주로 활동한 영화계의 선구자들이 많습니다. 여러 선구자들 중 영화 감독으로 크게 활약한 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전후기에 한국 영화계를 이끈 대표적인 감독으로 평가받는 이규환이 있습니다. 대구에서 태어난 이규환은 개성학교를 다니다가 일본 영화예술연구소 등에서 연출 공부를 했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 자작 시나리오 임자 없는 나룻배로 감독 데뷔했습니다. 영화 임자 없는 나룻배는 대구 화원유원지 사문진 나루터를 중심으로 촬영되었는데요. 항일 정신이 담긴 당대 최고의 리얼리즘 영화로 크게 성공하면서 한국 영화사에서 나운규의 아리랑과 함께 근대기를 대표하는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규환은 천구백오십오 년 영화 춘향전을 감독하면서 전쟁으로 폐허가 된 한국 영화 부흥의 기폭제 역할을 했는데요. 당시 서울 인구가 칠십이만이었다고 하는데 서울 관객이 십팔만여 명이 관람했다고 합니다. 이규환 감독과 함께 일제강점기 한국 영화계를 주도한 감독으로 김유영이 있습니다. 조선영화예술협회 연구부에서 영화를 공부한 김유영은 천구백이십팔 년 영화 유랑으로 감독 데뷔했습니다. 김유영은 영화 화륜, 애련송, 수선화 등을 연출하면서 일제강점기 영화계 발전을 이끈 거장이었습니다. 한국전쟁기 영화 태양의 거리를 연출한 영화감독 민경식이 있습니다. 민경식은 특이하게도 극장의 간판 화가로도 활동한 이력이 있는데요. 영화 태양의 거리는 한국전쟁기 코리안 리얼리즘을 시도한 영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개봉한 태양의 거리는 그 가족분들이 필름을 잘 소장해온 덕분에 한국전쟁기에 제작된 극영화 중 보기 드물게 현존하는 작품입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제작된 영화들은 워낙 힘든 시기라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있는 영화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민경식이 연출한 영화 태양의 거리와 구원의 애정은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촬영된 작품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대구에서 공동으로 영남영화사를 세운 조긍하가 있습니다. 조긍하는 영화 황진이를 대구 인력을 중심으로 대구 지역에서 촬영했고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풍자 영화인 잘돼 갑니다와 김구 선생을 소재로 한 영화 광복 이십 년과 백범 김구 등의 작품을 연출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영화 감독으로 평가받는 박남옥이 있습니다. 박남옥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흑백 영화 미망인을 감독했는데요. 영화 미망인은 육이오 전쟁 중 남편을 잃고 어린 딸과 살아가는 여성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인데요. 전쟁 전후 미망인들의 현실과 갈등을 여성감독 특유의 시선으로 연출한 작품으로 평가됩니다. 영화 미망인은 동아출판사 사장이던 형부와 언니에게서 투자 지원을 받아서 제작했는데요. 영화 촬영 당시 태어난 지 두 달도 안 된 딸을 맡길 데가 없어서 등에 업고 다니며 영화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이십여 명에 달하던 스태프 식사를 직접 준비하면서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영화 이동차로 쓰였던 리어카에 올라앉아 고무신 차림으로 Ready Go를 외쳤다고 합니다. 현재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서 박나목상을 제정하여 한국 최초 여성영화감독 박나목의 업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구는 한국 초기 영화사에 특별한 업적을 남긴 영화감독을 많이 배출해내었습니다. 한국 영화의 뿌리 역할을 한 이들 선구자들의 영향은 매우 큰데요. 이들의 활동 이후 대구는 걸출한 영화감독들을 많이 배출하게 됩니다. 영화 오세암과 접시꽃 당신, 학생 부군 신의 등을 연출한 박철수 감독이 있고요. 한국 독립영화의 효시로 꼽히는 영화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으로 로카르노 영화제에서 대상인 황금표범상을 차지한 배용균 감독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까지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감독 중 한 명으로 영화 고래사냥 시리즈와 기쁜 우리 젊은 날 등을 연출한 배창호 감독과 영화 오아시스로 베니스 영화제 특별감독상과 국제영화 비평가 연맹상을 수상하고 초록물고기와 박하사탕 등을 연출한 이창동 감독, 그리고 영화 기생충으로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하고 플란다스의 개, 괴물 등을 연출한 봉준호 감독이 있습니다. 한국 영화의 뿌리 역할을 한 선구자들의 영향으로 인해 대구 지역에서 많은 영화계 거장들이 배출된 것입니다.